출애굽기 14장에 여러분 그 현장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옵니다. 어쩌면 우리 교회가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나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여러분이 복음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맞다면 가만히 있는 시간이에요. 분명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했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오늘 너희들이 보는 애굽 사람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유 목사님이 핵심하면서도 말씀하셨죠. 유대인들이 예수님 말씀 못 알아들었다. 응? 끝까지 못 알아들어가지고 참 답답했다. 요한복음 보면은 그 모습이 지금 나타나잖아요. 뭐가 문제인지 아세요? 종교 체질이 되면 멈출 줄 모릅니다. 신앙생활에 제일 중요한 게 멈추는 거예요. 정기적으로 멈추라고 한 날이 주일입니다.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잘 믿는 사람이 누구냐? 멈추는 걸 잘 하는 사람. 이거예요. 그래서 서론적으로 가만히 있는 복된 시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확인하라는 거예요. 지금 홍해와 애굽 군대, 우리는 지금 성경 보면서 그렇게 했구나 하는데 이게 지금 우리 현실이에요. 현실 속에 계속 이런 것이 있어요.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4절까지. 안디옥 교회는요, 잘 멈춰서요. 환란 때 주께서 역사하시고 주의 은혜가 보이고 주의 손으로 함께 하시는 게 보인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서서 보라 그랬잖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바울도요, 주로 가만히 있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자주 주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작품이 옥중서신이에요. 감옥에서는 가만히 있지 말라고 해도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거 뭐 할 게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와 같은 그 조건으로 지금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은 내 평생 동안 받지 못한 응답을 저는 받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를 겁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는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을 기도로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현장 응답으로 체험하십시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아마 얼마 있지 않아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실 겁니다. 오래 안 갑니다. 지금도 저는 개인적으로 참 긴 시간이다 생각하지만 이제 제가 마음에 답을 얻었어요. 얼마 안 남았다. 필요해서 하나님 주신 시간인. 그럼 어떻게 일이 아니고 어떻게 가만히 있을 건가? 그냥은 절대 가만히 못 있죠. 예배 그냥 참석하지 말고 올인하세요, 여러분. 예배가 어마어마한 겁니다. 우리가 예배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귀한 줄 모를 수 있는데요. 너무너무 귀합니다. 특히 우리 시간은 좀 그런 시간입니다. 올인하면 어떻게 되냐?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에게 주는 말씀, 오늘 주시는 말씀. 그렇게 예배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십니다. 어떤 은혜 주시느냐? 세상에 없는 은혜입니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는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거 있어요. 지금 주시는 응답이 있어요. 내 이야기 하잖아요. 앞으로 주실 것도 있지만 자꾸 앞으로 좋은 날, 이게 다 종교적인 이야기예요. 아, 지금 하나님 역사하시는데 왜 그걸 이야기 안 합니까? 그거 잘못된 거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예배. 그리고 가만히 찾아 누릴 절대 우선 미션이 있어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됩니다. 공예배가 제대로 되어질 때 나오는 축복이 뭐냐면요, 말씀 포럼이에요. 여러분들이 제발 주일날 와갖고 다른 주제는 논하지를 마세요. 그 필요 없고 틀린 거라고요. 응?
주일날 뭐 돈 주고 받기로 했다. 그럼 받으면 돼. 혹시 돈 빌려간 거 뭐 주기로 했다. 받으면 돼. 그런 거, 야. 정말 다른 주제 삼지 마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압니까? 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데, 목사가 하는 게 아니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데. 그거 아십니까? 그거를 보라고요, 보라고. 보라고요. 확인하라고요. 안디옥 교회는 그거 봤잖아요, 여러분. 저는 그거 보고 있어요. 사람의 마음과 끈기로 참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 포럼을 하고 끝나면 안 돼요. 이게 말씀 흐름을 딱 회복하는 거예요. 이거 되는 교인들도 있습니다, 지금. 기도 응답, 말씀대로 하나님 응답 주신 거 진짜 포럼하면요, 뭐 다른 거 하고 말하고 싶지가 않죠. 이 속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흐름을 딱 찾아내요. 다른 말은 하고 싶지가 아니에요. 사무엘이 그랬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도 땅에 떨어질 게 없어. 그 쓰레기 같은 이야기 하고 싶지가 않아. 전도 포럼 여기서 여러분들 서밋이라며요. 서밋 흐름이 딱 나와요. 이거 해야 돼, 이거. 그러면 이거 하다 보면요, 여기서 행정이 딱 나와요. 사도행전 6장에 보면은 이 비밀을 잘 누리는 사람을 7명 딱 세웠는데 그 사람들에게 교회 행정 다 맡겼어. 재정 다 맡겼어. 무슨 말이냐? 이 흐름 따라 하게 됩니다. 할 수 있도록 보입니다. 우리가 뭘 할까 의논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보인다고요. 그거. 저는 그 방향으로 여러분들 인도하려고 지난 14년, 15년 동안 그렇게 생각 안 하고 다른 분들에게 말 안 하고 어쨌든 그 방향으로 갔는데 갑자기 지금 다른 흐름이 나와가지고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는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딱 보이잖아요, 여러분. 저는 얼마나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주장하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그것이 고통스럽고 힘들다라는 것을 제 어릴 때 뼈저리게 본 거예요. 우리 아버님 목회할 때. 그 장로교, 목사 장로 간에 뭐가 그렇게 뭐. 나는 항상 그게 고민이야. 야, 이게 답이 없을까? 다락방 하면서 내가 답을 얻은 거예요. 목사도 전도 중심, 장로도 전도 중심이요. 목사 중심 없어. 장로 중심 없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 하나님 왜 이렇게 따로 떼내가지고, 왜냐하면 같이 있으면서 계속 이렇게 뭘 해야 되니까. 이거 하라는 거예요. 이거 찾아내요. 딱 찾아내가지고 그거 따라서 행정하는 겁니다. 그거 따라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기관 일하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지금 미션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매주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마태복음 16장 16절 20절. 여기 중요한 말이 뭔지 아세요? 내가예요. 주님이. 우리는 신앙 고백만 하면 끝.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 대표기도 하실 때 우리 장로님 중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우리 그 이종문 장로님이 주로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 놓고 기도 쫙 하시더라고. 나는 그 말 들을 때마다 너무 마음에 좋아. 왜냐하면 우리가 그거 할 것밖에 없어. 그러면은 내가 너희들이 신앙 고백이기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에 이기지 못하는 교회가 되게 할 것이고 천국 열쇠를 땅에서부터 지금부터 사용할 수 있는 그 축복을 너희들에게 주어서 모든 흑암 이길 수 있도록 내가 교회를 세워간다. 우리가 주님이 교회를 세워가시는 걸 지금 온빛교회 있을 때 여러분 보기 바랍니다. 여러분. 목사도 그냥 쳐다보면 안 돼요. 아, 훌륭하네. 뭐가 훌륭해? 나쁘네. 그래, 나쁜 놈이지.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냐? 하나님이 함께냐? 여러분도 마찬가지. 내가 하나님 부름받은 성도 맞냐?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까 렘넌트들이 그 하나님의 부르심 그거 언제 그래 또 이렇게 배워가지고 그걸 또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거지, 웃고 있는 거지. 구원이 뭔지 생각하셔야 돼요. 교회가 뭔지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중심, 이게 강단이에요. 지금 이 내용은 앞에 하고 비슷한데 여기 지금 미션이 뭐냐? 이거 찾아라 그 말이에요. 그냥 맞다고 넘어가는 게 아니요. 매주 경험해야 돼. 매주 그 경험해야 돼. 매주.
강단은요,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매주 그거 경험하거든요. 하나님 말씀 안 주시면 안 돼요. 제가 작년 초반에 한 몇 달 정도는 말씀이 아예 없어요, 나한테. 아, 하나님 나는 끝이구나. 하나님 나는 이대로 이제 내 사역 끝내는 겁니까? 말씀 안 주시면 성경 지식 아는 거하고 하나님이 설교 말씀 주시는 거 달라요, 여러분. 근데 나중에 주셔. 더 주셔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지만은 과거 어느 때보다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 은혜 더 많이 주십니다. 뭐 모르는 사람은 어쩔 수 없고 눈치챈 사람 있겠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보라니까요. 강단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리고 현장 역사. 음부의 권세에 이기지 못하는 역사 주님이 진행하십니다. 전도가 뭐죠? 그냥 세상만 보면 안 되죠. 그게 마귀 나라가 있구나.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주장합니다. 이게 실제로 딱 보이는 거예요. 전도 캠프 하면 굉장히 힘나고 좋은데요. 여기까지 가야 돼요. 딱 다스리는 거. 제가 그 영상 나중에 이제 보겠지만은 그 담임 목사님도 이렇게 뭐 인사 말씀하시는데 담임 목사님은 역시 양반스러운 인사만 하시더라고. 근데 이제 사모님 간증이 심상찮아. 딱 보니까 원래 여자분들이 좀 빠르구나. 이 집에도 사모님이 빠르구나. <laughs> 그런데 느꼈는데 이거 본 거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끝이요, 끝이요. 어? 나라를 바꿔야 되지. 세상 나라에서 아무리 지지고 볶고 잘하고 아무 소용없어. 하나님의 나라 완전한 역사로 가야 돼요. 그리고 미래의 주인입니다. 찾아내요. 항상 하나님 이렇게 했어요. 왜요? 재앙시대 확실히 옵니다. 이미 왔어요. 이미 시작됐어요. 미래는요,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어요. 전도자의 손에 있어요. 렘넌트 손에 있어요. 재앙 만나서 다 굴복해야 돼. 6.25가 곧 이제 다 됐죠. 다음 주일이 6.25, 딱 6월 25일이에요. 6.25 때 있었던 일을 저는 쭉 생각하면서 진짜 하나님의 은혜였다.
6.25 재앙이잖아요, 재앙. 그 앞에도 재앙이고 다 재앙인데 완전 재앙이야. 근데 하나님이 그 재앙 가운데서 우리나라를 기적적으로 건져주셨는데 그 기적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 중에 유엔에서 결정한 거. 그 뭐 정확하게는 몰라요. 왜 소련 대사가 안전보장이사회에 참석을 못했는지. 오다가 차가 고장났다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어떤 사람은 설사만 나가지고 배탈이 나서 못 왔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어쨌든 못 와서 하나님 막은 거야. 그래서 결정 안 했으면 상임 이사국 5개 중에 한 개라도 반대하면요 안 돼요. 통과가. 만장일치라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기적적으로 된 거예요. 그때 한국의 기독신자 100만 명. 트루만 대통령에게 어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전화를 했어요. 그때도 이분이 한국 전도를 위해서 신경 쓰신 분이거든. 지금은 그 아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돌아가셨고, 트루만 대통령에게 각하, 트루만 믿음의 사람이니까 지금 한국에는 기독신자 100만 명이 있습니다. 그게 반드시 군대 보내서 나라를 구해야 됩니다. 그 역사적인 사건이잖아요, 여러분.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재앙 만난 현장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전쟁 안 터져? 지금 전쟁 잠깐 쉬고 있는 중이에요. 휴전선이야, 저게. 끝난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자꾸 종전, 종전, 억지로 종전 막 주장하는데 종전 됩니까, 그게? 영적 문제 가득한데. 우리가 지금 이걸 눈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그 시대의 주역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결론입니다. 주님이 인도하시는 실제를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은 한다고 하는 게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목사가 뭘 잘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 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진짜 체험하세요. 주의 역사. 지금 우리 교회가 그거 해야 될 시간이. 그리고 완전히 이것만 딱 생각하면 돼요. 다른 것 갖고는 이해가 안 되고 안 풀릴 겁니다. 237 방향으로 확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답을 딱 갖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답을 주셨거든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정말 얼마 있지 않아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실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 정말 은혜 가운데 가만히 있는 시간 잘하십시오. 그리고 진짜 교회 행정, 진짜 교회 헌신, 진짜 교회 봉사 찾아내야 돼요. 이 흐름 따라가야 그게 맞는 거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성도님들에게 부족한 종이 또 권면의 말씀을 드렸는데 주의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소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